안녕하세요. 이리스타로입니다. 오늘은 유월 십삼일 금요일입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요. 편안하시고 마음에 여유 있는 하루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행운의 컬러, 행운과 조언의 메시지. 오늘 행운의 컬러는 파란 컬러입니다. 파란 컬러를 행운이 가득 들어올 수 있는 컬러로 다양하게 소품이나 의상, 어, 오늘 또 이용해 보시고요. 행운의 메시지는 Empress, 대지의 여신 카드입니다. 지금 무언가를 위해 노력을 하고 정성을 들이고 이렇게 진행형이죠. 아마 올해 들어서 아니면 작년부터 계속 어떤 결과 결실을 기다리고 계시는 거가 있죠. 오늘도 계속 노력하고 정성을 들이신다면, 어, 이 결과는 보장이 되어 있는 겁니다. 한 달이 될지 두 달이 세 달 안으로 예, 무언가, 어, 좋은 풍요와 결실과 어떤 좋은 결과 성과가 있는 거고요. 그래서 오늘도 계속 마음으로 노력, 아니면 어떤 그, 어, 내 처해져 있는 그거에 대해서 행동으로 노력, 예, 무조건 노력하고 정성을 들이시면 행운이 가득 오겠죠. 조언의 메시지는 문카드입니다. 현실이 조금 혼란스럽고, 아, 내가 지금 나의 정체성이 약간 멘붕인 상태, 예, 뭐가 뭔지 모르겠고, 예, 어지러우신 분들 오늘 딱 멘탈을, 예, 붙들어 매시기 바라겠습니다. 나의 정체성과 멘탈을 딱 잡아서 이런 혼란함에, 예, 내가 빠져서 허우적대지 마시고요. 이 혼란함은 형상이 없습니다. 단지 그 흐름에 있어서 나를 계속 혼란스럽게 만들 수 있는 흐름이라는 거 참고하시고요. 오늘도 계속 묵묵히 진행형인, 예, 일, 어, 좋은 또 성과 결과 나오시도록 마음으로 행동으로, 어, 하시고요. 이런 혼란함 따위는 과감하게, 어, 나에게서 딱 내치시기 바라겠습니다. 뱀띠님부터 말띠님까지 보겠습니다. 뱀띠, 용띠, 토끼띠, 범띠, 소띠, 쥐띠, 돼지띠, 개띠, 닭띠, 원숭이띠, 양띠, 말띠님까지입니다.
오늘 뱀띠님들의 메시지 Ace of Sword. 예, 심리적으로 마음에서 미세한 갈등이 생길 수도 있고요. 이게 대인관계 갈등, 일의 갈등, 저 사람이 나를 싫어하는 거 아닐까, 어, 안 좋은 사이 아닐까, 어, 일이 지금 나에게 별로 좋지 않은 거 아닐까, 이러한 여러 가지 갈등이 내면에서 막 올라옵니다. 갈등의 씨앗이 올라오는데 그 싹둑 잘라버리십시오. 마음에서 일어나는 갈등들, 부정적인 생각들 모두 잘라서 긍정의 메시지로 전환하시고요. 이 갈등이 계속 마음에서 올라오면 그 갈등은 계속 커져서 어, 나를 집어삼킵니다. 그럼 안 되죠. 미리 싹부터 싹둑 자르시고요. 부정적인 생각 자르고 어, 긍정의 메시지 예, 또 오늘 어, 나에게 주입시키시고요. 용띠님들 어, 목돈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용띠님들에게 오늘 갑작스러운 목돈이 뭐 일단 뭐 들어와야 되는 돈들, 또 예기치 않은 좋은 또 소식의 목돈 예, 들어와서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토끼띠님들 음, 여왕처럼 왕처럼 오늘은 우아하게 나 혼자만의 시간을 조용히 보내시라고 합니다. 나는 지금 혼자 있는 거가 좋대요. 지금 내 옆에 누군가 있는 거 약간 지금 불편해요. 네, 가끔은 우리가 혼자서 이 여유 있는 시간을 보내는 거 참 좋습니다. 네, 오늘은 우아하고 또 여유 있는 예, 시간 보내시고요. 범띠님들 무소의 뿔처럼 홀로 가라. 예, 오늘은 옆도 보지 말고 뒤도 보지 말고 앞만 보고 직진하십시오. 내 생각과 내 고집과 내 철학과 내 아집을 가지고요. 지금 내가 생각하고 있는 거 옳습니다. 그래서 앞만 보고 직진하는 거죠. 예, 주위에서 누가 뭐라 그러든 말든 상관없습니다. 어, 오늘은 네, 우직한 나만의 예, 주관 가지고 가시고요. 소띠님들 내 자신에게 냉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 내가 지금 감정이 너무 어, 냉정하다면 좀 유해질 필요가 있고요. 내가 너무 유하다 그러면 냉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 두 가지인데 나에게 적용이 되는 거를 응용하시면 되고요. 어, 마음에서 지금 내가 마음이 약해지려고 그런다 그러면 안 돼요. 예, 그래서 이거는 누군가가 대인 뭐 다른 사람들에게 내가 냉정하게 냉철하게 하시는 거가 아니라 내 자신에게 내 스스로 예, 그래야만이 판단에 있어서 어떤 또 지치는 상황이 오지 않습니다. 쥐띠님들 마음 다스리기. 오늘은 내 마음이 편안할 수 있도록 마음을 잘 다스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는 늘 이 마음을 다스려야 되지만 참 이 마음 다스리는 거 힘들지 않습니까? 그래도 오늘은 우리 쥐띠님들 내 마음이 편안할 수 있도록 마음을 또 잘 다스리시고요.
돼지띠님들 어, 구설수가 조금 있습니다. 예, 나는 가만히 있는데 주위에서 이러쿵저러쿵 말들이 많을 수가 있고요. 이때는 사람들과 좀 많이 어울리지 않는 거가 좋습니다. 어, 사람들이 있는 곳에 가시게 되면 가능한 예, 뭐 묵언, 예, 보지도 듣지도 말하지도 말라 한쪽 귀로 듣고 한쪽 귀로 흘려버리시고요. 예, 또 언행 조심하시는 거, 또 아무래도 조심하시는 거가 좋죠. 구설이 있을 때는 본의 아니게 내가 또 도마 위에 올라가는 또 그로 인해 스트레스 받을 수가 있습니다. 개띠님들, 어, 오늘은 좋은 에너지가 내면에서 막 올라올 것 같습니다. 그동안 약간 침체기였고 슬럼프에 빠졌던 분들 다시 이제 예, 좋은 에너지가 이제 예, 의욕이, 열정이, 정열이 막 올라옵니다. 그래서 아마 오늘 개띠님들 만나시는 분들 기분 굉장히 좋아요. 좋은 에너지를 내가 받아가고 또한 개띠님들은 에너지를 나눠줌으로써 예, 내가 뭐 약간 우울감이 있거나 어, 약간 좀 뭔가 다운되어 있었던 거가 예, 또 상승 효과로 기분이 굉장히 좋아집니다. 예, 오늘은 여러 사람을 만나보시는 것도 좋고요. 다시 이제 재기해서 무언가 일어나려고 하는 예, 그러한 또 희망적인 메시지입니다. 닭띠님들 운과 희망이 들어왔다고 합니다. 예, 닭띠님들에게 운과 희망이 가득 들어왔다는 거는 그동안 무언가 막힘이 있었다면 그 막힘이 좀 뚫릴 거고요. 또 진행해 나가는 거에 있어 또 진행이 좀 늦어지는 분들 아마 진행할 수 있는 그런 시점이 다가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운이 들어왔을 때 내가 가만히 계시는 것보다는 생각도 좋은 생각, 밝은 생각 하시고요. 그리고 무언가 환경의 변화, 또 생각의 변화가 제일 중요하죠. 밝은 생각, 긍정의 생각, 예, 좋은 생각만 하시면 이 운이 나한테 좀 더 빨리빨리 올 것 같습니다. 원숭이 띠님들 명상카드, 오늘은 마음을 잘 다스리고요. 내 마음이 편안할 수 있도록 예, 도를 닦으시라는 겁니다. 어, 일도 다른 것도 다 중요한 거 많지만 오늘 제일 중요한 거는 내 마음 다스리기, 예, 이게 더 중요하니까요. 내 마음이 편안할 수 있도록 명상하시고 또 수행하시고 하시는 거가 다른 일에 있어서도 더 능률 효과적으로 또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양띠님들 자발적 희생카드, 예, 나는 오늘 누군가에게 희생을 하신다라는 겁니다. 몸도 지치고 마음도 좀 피곤할 수가 있는데 이 희생의 대가는 이후에 보다 더 가치 있는 삶을 위해서 나에게 지금 희생하는 시간입니다. 어, 좀 짜증나시더라도 이 어떤 그 희생하는 시간과 그 또 마음을 그냥 그러려니 하고, 그래 내가 좀 희생하지 뭐. 음, 그리고 그게 또 현실을 직시하는 겁니다. 현실을 바로 보고 내가 해야 되는 건 뭐 어차피 그냥 해 나가야 되는 거, 그걸 내가 약간 싫어하고 부정적으로 예, 막 하면 이게 또 더 어긋나서 역효과가 일어나니까요. 어차피 내가 희생해야 되고 조금 더 무언가를 내가 좀 이렇게 어, 남들에게 음, 어, 이제 좀 짜증이 나요. 화도 나요. 예, 그렇지만 그러려니 하시고 희생하십시오. 이때는 생각을 많이 안 하시는 거가 좋습니다. 머릿속에 이성적으로 생각을 하면 도저히 어, 이런 상황이 나에게 왜 왔을까 하고 더 짜증나고 속상하시거든요. 그래서 이성적인 생각보다는 감정적으로 그냥 흘러가는 대로, 예, 오늘의 일 어떤 상황이든 그냥 그걸 받아들이고 인지하고 내가 순응하고 가는 겁니다. 그럼 앞으로 분명히 더 좋은 일이 가득 올 거고요. 그에 따른 대가는 또 크게 올 겁니다. 말띠님들 혼란에서 벗어나다. 예, 그동안 무언가 마음이 혼란했었고 주위가 혼란했었고 그랬다면 오늘은 이러한 혼란함에서 완전히 벗어나 마음이 편안하고 안정이 되신다고 합니다. 우리가 혼란할 땐 정말 모든 거가 다 엉망진창이고 생각도 주위 환경도 예, 마음도 갈피가 잡히지 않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또 이 혼란함이 계속 가지는 않거든요. 혼란함이 또 벗어납니다. 그 혼란함이 벗어났을 때에는 또 마음도 편안하고 언제 내가 정신이 없었냐 싶게 주위가 고요하고 잔잔해집니다. 네, 우리는 항상 이런 혼란함 속에서 빨리빨리 벗어나서 정말 안정된 어떤 생각과 안정된 어떤 주위 환경, 예, 이러한 거가 항상 자리하면 진짜 행복하겠죠. 네, 오늘도 마음 편안하게 음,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아프신 분들 빨리 쾌유되시고 소망하시는 모든 일 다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리스 늘 두 손 모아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